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을 넘긴 회사원 박민석입니다. 회사에서 20년 넘게 일하며 수많은 신입사원들을 봤습니다. 웬만한 일로는 평정심을 잃지 않을 나이지만 몇 달 전 새로 들어온 24살 신입사원 다은 씨가 제 오랜 확신을 무너뜨렸습니다. 다은 씨는 늘 밝고 솔직했습니다. 마주칠 때마다 꼭 먼저 웃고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처음엔 그냥 성격이 좋은 신입사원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말끝마다 묘한 기류가 느껴졌습니다. 눈빛이 오래 머물고 가끔은 선을 아슬하게 건드리는 듯한 농담도 했습니다. 그날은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업무가 길어져 모두가 퇴근한 뒤 사무실엔 저와 윤다은 씨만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막차가 오가는 버스 불빛이 가늘게 스쳐갔고 프린터기 위에는 아직 식지 않은 열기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조용히 돌아가는 공기청정기 소리만이 텅 빈 사무실 안에서 심장 박동처럼 또박또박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아직 안 갔어? 제가 묻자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부장님이 계시잖아요. 제가 혼자 먼저 가면 좀 예의 없죠. 가볍게 들릴 수 있는 말이었지만 그 대답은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서류를 건네받는 순간 그녀의 손끝이 제 손등을 스쳤습니다. 순간적인 접촉이었지만 쉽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불필요할 만큼 선명한 온기가 남았습니다. 저는 괜히 시선을 돌렸지만 다은 씨는 모니터 불빛 속에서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이 오래 머물자 오히려 제가 눈을 피하고 싶어졌습니다. 내가 지금 왜 이러지? 50이 넘은 내가 겨우 24살 신입의 시선 하나에 흔들리다니. 스스로를 다그쳐도 가슴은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부장님은 늘 바빠 보이세요. 다은 씨가 말을 꺼냈습니다. 일이 많으니까 그렇지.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목소리가 한 박자 늦게 떨린 건 저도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웃더니 낮게 말했습니다. 가끔은 제가 옆에서 좀 쉬게 해드리고 싶어요. 농담일까요? 진심일까요? 순간 공기의 온도가 달라지는 걸 분명히 느꼈습니다.
말이 끝나자 사무실이 한층 더 조용해졌습니다. 마치 누군가 일부러 시간을 멈춰둔 것 같았습니다. 다은 씨는 제 책상 위에 몸을 기울여 서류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때 어깨가 스쳤고 머리카락 끝이 제 손등을 건드렸습니다. 향기가 코끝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애써 무심한 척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회의 있잖아. 이제 정리하고 가야지. 그러자 그녀가 고개를 갸웃하며 제 옆에 앉았습니다. 모니터 불빛에 그녀의 얼굴 윤곽이 흐릿하게 빛났습니다. 웃고 있는지 진지한지 순간 분간하기 어려웠습니다. 부장님, 저 사실 오늘 일부러 남은 거예요. 왜? 저는 웃어넘기려 했습니다. 다은 씨는 천천히 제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드라마 같잖아요. 밤에 둘만 남아있는 거. 혹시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거요. 그녀의 말은 가볍게 들렸지만 제 심장은 오히려 무겁게 요동쳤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되는데, 그런데 왜 나는 그 가능성을 떠올리기만 해도 이렇게 숨이 가빠지는 걸까? 엘리베이터 앞 불 꺼진 복도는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낡은 형광등이 간헐적으로 깜빡이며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그녀의 어깨가 제 팔에 닿았습니다. 저는 한 발짝 물러서려 했는데 그녀가 먼저 말했습니다. 부장님, 왜 자꾸 피하세요? 낮게 웃으며 다가온 그녀의 숨결이 귀끝에 닿았습니다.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한순간 시간이 정지한 듯 했습니다. 거울에 비친 우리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누구보다 냉정해야 할 내가 마치 서툰 청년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애써 웃어넘기려 했지만 다은 씨는 불쑥 제 넥타이를 잡아당겼습니다. 이거 오늘은 좀 풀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손끝은 진지했습니다. 저는 아무 대답도 못한 채 그녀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넥타이 매듭을 잡고 있는 그 손이 마치 내 오랜 결심을 풀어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우리는 함께 나왔습니다. 출입구 앞에서 그녀는 걸음을 멈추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석 씨. 그녀가 처음으로 제 이름을 낮게 불렀습니다.
20년 가까이 회사에서 박 부장님으로만 불려왔던 제가 그 순간 처음으로 다시 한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다음에도 저랑 같이 늦게 남아주세요. 짧은 미소를 남기고 윤다은 씨는 걸어 나갔습니다. 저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서 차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날 우리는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죠. 그 아무 일도 없었던 밤이 제겐 가장 뜨겁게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늦은 사무실 불빛을 보면 그날 다은 씨가 낮게 불러주던 제 이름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두렵고도 달콤합니다.